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선배님들이 여러분의 면접 준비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신데요. 이분들이 작년에 면접을 봤었거든요. 한번 어떤, 어떤 경험 하셨는지 좀 저희가 여쭤보도록 할게요.
교수님 잠깐만 소개 한번 먼저 해주세요. 교수님이 이렇게 아름다우신데.
아, 저요? 아, 맞다.
네.
저는 사회복지과의 김성원 교수라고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행사 준비한다고 굉장히 캐주얼하게 입고 왔거든요. 면접 때 만날 거예요.
네.
네, 여기 선배님들 한번 얼굴을 <laughs> 저희 예비 신입생들에게 인사해 주시면 좋겠어요. 돌아보실까요? 아, <laughs> 하나, 둘, 셋 맞췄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른쪽에 있는 학생부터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대림대학교 사회복지과 이도양, 유나연, 조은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직 일 년이 다 안 되셨는데 이분들이 작년에 면접을 봤었어요. 그래서 약간 팁을 좀 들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도현 학생부터 어떤 게 도움이 됐었어요?
어, 학교 홈페이지에 있는 예상 질문들이 면접 준비할 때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
저는 교수님들이 생각보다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셔서 긴장을 좀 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머, 김성원 교수님도 그러셨군요.
지금이 더 긴장됐죠?
네.
<laughs> 면접보다 영상이 더 긴장되는 아주.
<laughs> 네, 네.
네, 저는 많이 떨렸는데 초콜릿 같은 거 많은 달달한 간식들을 주셔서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그쵸, 인생에서 남는 건 먹을 거죠. 네.
저희가 좋은 기운을 드릴게요. 내일 면접 잘 보라고 화이팅 할게요. 내일 면접 잘 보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